덤핑증후군은 위암 수술 후 생길 수 있는 후유증이다. 위는 음식물이 들어오면 소화액을 분비하고 연동운동을 통해 죽상태로 저장했다가 천천히 소장으로 내려보낸다. 하지만 위암 수술로 인해 위 전체 혹은 일부를 절제하게 되면 위의 저장 기능이 사라지고 음식물이 소장으로 내려가는 시간이 짧아지게 된다. 이 시간이 특히 짧아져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덤핑증후군이라고 한다. 주로 오심이나 구토, 복통, 현기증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.